안녕하세요. 까꿍아이의 쪼꼬파입니다. 오늘은 늙은 호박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늙은 호박은 요리에도 사용을 하고 죽을 만들어 먹는 재료로도 사용을 합니다. 특히 호박에는 비타민 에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여러가지 비타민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호박 이백 그램 정도에 들어있는 영양소로는 철분 하루 섭취량의 팔 퍼센트, 비타민 이는 십 퍼센트, 비타민 비투는 십일 퍼센트, 망간 십 퍼센트, 구리 십 퍼센트, 칼륨 십오 퍼센트, 비타민 에이는 이백삼십 퍼센트 등 여러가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호박에는 비타민 에이 영양소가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늙은 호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씨에도 영양가가 많아 좋은 간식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박은 항산화 성분이 많은 식품입니다. 항산화 효능을 하는 호박을 섭취하게 되면 자유라디컬을 제거해주고 몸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는 데 좋습니다. 자유라디컬은 암과 심장병 그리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이는데요. 이런 좋지 못한 자유라디컬을 제거해주어, 어, 세포가 변이하는 것을 막아주고 암과 심장병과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과를 줍니다. 아, 그리고 항산화 효능으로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피부질환과 안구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비타민 에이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호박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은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씨 성분이 들어있어 백혈구를 생성해주는 데 좋고 면역세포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상처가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좋은 다른 영양소인 철분과 엽산 그리고 비타민 이 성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눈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합니다. 노화로 인한 시력 감퇴를 억제해주고 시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에이 성분을 섭취하는 분들은 실명의 위험이 있는 백내장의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호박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이 눈세포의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호박은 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항산화 효능을 하는 호박은 자유라디컬에 의해 세포가 변이되어 암세포로 자라는 것을 막아주고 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능을 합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칼륨과 비타민C, 섬유질이 들어있어 심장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하는데요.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이런 효능으로 고혈압과 뇌졸중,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 성분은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베타카로틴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피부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피부에 좋은 비타민 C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지금까지 늙은 호박의 효능을 알아보았습니다. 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